고려 제18대 왕 의종, 그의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단어는 단 하나, 암군입니다. 왕이라는 자리에 앉아 백성을 보살피고 나라를 이끌 책임이 있었지만, 그는 정반대의 길로 걸어갔습니다. 의종은 처음부터 권력의 무게를 감당할 자질이 없었습니다. 그는 무신들을 경시하며 귀족들과 향락에 빠졌고, 궁궐 안에서 연일 연회를 벌이며 기생들과 어울렸습니다. 심지어 신하의 아내를 탐해 억지로 빼앗은 일까지 있었으니, 백성의 눈에는 더 이상 왕이라기보다 타락한 인간이었습니다. 그의 치세 동안 국정은 혼란스러웠고, 왕권은 갈수록 흔들렸습니다. 그 틈을 타 무신들은 굴욕과 분노를 쌓아갔고, 결국 1170년 무신정변이라는 폭풍이 몰아칩니다. 정중부, 이의방, 이고 등이 중심이 되어 궁궐에 들이닥친 날. 무신들은 칼을 휘두르며 문신들을 죽이고 왕 의종을 폐위시켜버립니다. 그는 하루아침에 왕에서 유폐된 폐주가 되어버렸고, 이 땅에는 100년 가까운 무신정권 시대가 열리게 되지요. 아이러니컬하게도 의종의 몰락은 단순한 왕의 실패가 아니라 귀족과 무신, 중앙과 지방, 지배와 피지배의 균열이 폭발한 역사적 전환점이었습니다. 그의 암군 행위는 결국 고려 정치의 구조적 모순을 드러내는 거울이 되었던 셈이지요. 그리하여 우리는 묻습니다. 의종은 정말 단순한 암군이었을까? 아니면 혼란의 시대 속 허약한 시스템에 던져진 희생양이었을까? 역사는 오늘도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